이게 헤엄칠 수 있는 곳이 아니야 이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중국사 마지막 파트에 대해서 같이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개의 국가를 공부할 건데요. 송나라, 원나라, 명나라, 청나라, 송명원청, 송명원청 4개의 국가를 정리하면서 전근대사 중국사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 송에 대해서 같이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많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많이 어려워하지 마세요. 송나라의 정치사 부분만 간략하게 소개하고 끝낼 거니까요. 조금만 관심 갖고 참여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송 이전에 중국에 등장한 국가 우리 배웠죠? 뭡니까? 당이죠. 당. 당이 왜 멸망했습니까? 절도사의 난립. 절도사의 난립. 기억났으면 좋겠어요. 절도사들이 지방에서 난립하면서 독립하면서 성장하면서 당이 멸망하죠. 그러면서 중국의 분열기가 시작됩니다. 그 당이 멸망하고 찾아온 중국의 분열기가 뭐냐? 5대 10국입니다. 5대 10국이라는 중국의 분열기가 시작됩니다. 그 5대 10국을 통일한 사람이 누구냐면 조광윤입니다. 조광윤. 조광윤이지요. 이 조광윤이 5대 10국을 통일하고 나라를 만들어요. 그 나라가 뭐가 되는 거예요? 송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송이 된다. 그러면서 조광윤은 송나라의 최초의 황제가 됩니다. 우리 그걸 뭐라고 불러요? 태조라고 합니다. 태조. 태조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송나라의 특징 몇 가지만 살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 당이 왜 멸망했습니까? 절도사로 대표되는 군인들 때문에 멸망했어요. 그러니까 송나라 태조는 절도사의 힘을 어떻게 합니까? 뺍니다. 억제시켜요. 약화시켜요. 그러면서 군인들, 이 군인들을 황제 직속으로 개편하죠. 너희들은 모두 나의 명령에 따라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모든 군대, 송나라의 모든 군대는 황제 직속으로 어떻게 했다? 개편합니다. 개편합니다. 그래서 황제의 명령에 따라서 군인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관리 선발 제도 기억납니까? 관리 선발 제도 시험을 통해서 관리를 뽑겠다. 뭐였어요? 과거제 있죠. 과거제. 이 과거제에 이제 누가 참여합니까? 황제가.
황제가 직접 참여합니다. 황제가 직접 과거 시험에 참여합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 그 3단계 과거 시험에 황제가 친히 참여하면서 물어봐요. 물어봅니다. 그러면서 봐봐요. 군대가 황제 직속으로 바뀌었어요. 과거제에 누가 참여한다고요? 황제가 직접 참여합니다. 그러면서 황제의 권한이 커집니까? 작아집니까? 커지죠. 황제의 권한이 엄청나게 커진 나라가 바로 송나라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서 이 군인들, 절도사로 대표되는 군인의 힘을 뺐어요. 이 군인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무관이라고 합니다. 무관. 무관이라고 합니다. 무관. 무관. 군인인데 이 군인의 힘은 빼고요. 과거제를 통해서 선발된 학자들, 그 학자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문관이라고 합니다. 문관. 얘네들은 학자예요. 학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관보다 문관에게 더 힘을 실어 주었다. 문관의 힘이 더 커졌다. 우리 이 사회를 뭐라고 부르냐면 문치주의라고 합니다. 문치주의. 문치주의 사회가 시작되었다. 송은 문치주의 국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과거에 나오는 유교, 그 유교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 새로운 지배층으로 등장하죠. 그 유교 지식을 갖춘 그 지배층을 뭐라고 부르냐면 사대부라고 합니다. 사대부. 이 사대부가 송의 지배층으로 등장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사대부가 지배했던 국가 바로 송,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이게 송의 특징이에요. 봐봐요. 문치주 나갔어요. 군인들보다는 학자를 우대했던 사회가 송이에요. 그러니까 군사력이 어떻게 할까요? 군사력이 점점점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점점점 작아집니다. 군사력이 약화돼요. 군사력이 약화되니까 이민족이 쳐들어오면 막아요? 못 막아요? 못 막아요. 못 막아. 그 당시에 이민족, 거란이 만든 나라가 요. 거란이 만든 나라가 요입니다. 요. 요라는 거란이 만든 나라였어요. 그 다음에 탕구트족. 탕구트족이 만든 나라가 서하예요. 서하. 서하는 탕구트족. 족이 만들었는데 이 서하와 요가 공격해 들어와요. 그러니까 송이 못 막아요. 못 막으니까 이 두 개의 나라에게 엄청나게 많은 물자를 보내요. 물자를 바칩니다. 쳐들어오지 말라고 엄청나게 많은 물자를 보내요. 보내다 보니까 이것이 백성들에게 큰 부담이 되는 거죠. 사회의 문제가 점점점 커지게 되는 겁니다.
됐죠? 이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왕안석이에요. 왕안석. 왕안석이라는 학자, 정치인이 등장합니다. 언제? 6대 황제였던, 송나라 6대 황제였던 신종 때 왕안석이 등장해서 개혁을 실시하죠. 가난한 상인들을 보호하자, 이런 명목하에 개혁을 실시하는데 그 개혁을 뭐라고 부르냐? 왕안석의 신법이라고 해요. 신법. 왕안석의 신법이 딱 시행됩니다. 성공할까요? 실패할까요? 실패로 끝납니다. 실패로 끝나면서 정치는 혼란에 빠지고 백성들의 삶은 더욱더 어려워지고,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만주에서 여진족이 나라를 만들어요. 그 나라가 바로 금나라예요. 그 금이 거란의 노를 멸망시키고 송을 공격합니다. 막을까 못 막을까요? 못 막습니다. 못 막고 송은 남쪽으로 쫓겨 내려오죠. 그래서 남쪽에 나라를 만들어요. 그 나라가 남송이 되는 겁니다. 됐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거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송, 건국, 조광윤. 이가 세우죠? 이 조광윤은 송나라 1대 황제인 태조가 된다. 특징 갈까요? 군대를 황제 직속으로 개편합니다. 황제 직속으로 개편했고요. 과거제, 황제가 직접 참여하죠. 그러면서 황제의 권한은 강화되었다. 됐죠? 무관, 군인이죠? 군인, 무관보다 문관, 학자를 더욱더 우대했다. 무슨 사회? 문치주의. 문치주의 사회로 나갔다. 그러면서 군사력은 점점점 약화되었다. 유교지식을 갖춘 새로운 지배층이 등장했는데 그 유교지식을 갖춘 지배층을 뭐라고 불렀어요? 사대부. 사대부가 지배층으로 성장했다. 쇠퇴 갈까요? 거란이 만든 나라 요, 탕구트족이 만든 나라 서하가 공격하죠. 못 막죠? 막대한 물자를 바칩니다. 이것 때문에 사회 문제가 발생했고 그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혁을 실시했다. 그 개혁을 실시한 학자, 정치인이 누군가? 왕안석. 왕안석이 개혁하죠. 우리 그걸 뭐라 불러요? 왕안석의 신법이라고 한다. 됐죠? 그러나 실패로 끝났다. 사회가 더욱 혼란해지고 정치가 점점 어려움에 빠질 때 만주에서 여진, 금을 만들었고 그 금이 송을 공격합니다. 송이 못 막고 남쪽으로 내려오죠. 남송이 성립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여기까지 송나라 깔끔하게 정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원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